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과 측량할 수 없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헌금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약속한 바대로 일 년에 두 번은 이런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약속하신 것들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런 바른 성경적인 헌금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그래서 바르게 우리가 헌금하고 거기에 따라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것이 성도의 합당한 의무 책임이고 또한 권리라고 생각되어지기 때문에 정확한 말씀에 근거한 헌금에 대하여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헌금 혹은 연보라고도 하지만 헌자가 뭐죠? 바치다는 뜻이죠. 드린다라는 뜻이에요. 금은 돈이, 돈, 재물을 드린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지만 구약시대는 헌물, 지금과 같이 화폐, 돈이 흘러가던 시대가 아닌 때에는 헌물, 그래서 농산물이나 축산물, 자기의 소득, 생산물을 하나님께 드려서 헌물이라는 표현도 쓰고 있죠. 근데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헌금함 앞에 앉으셨다고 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화요일에 행하신 그런 사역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사역의 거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그리고 성전에서 행하신 사역의 마지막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전에서 마지막 모습을 헌금에 대한 말씀으로 주셨다라는 것은 그만큼 의미가 있지요. 오늘 가난한 과부가 사십이 절에 나와 있어요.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돈을 넣었다라는 것. 성전에는 여인의 뜰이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성도들이, 남자들이 들어가서 하는 곳과 구분되어져서 벽을 만들어 놓고 여인의 뜰에서 여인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리고 저 떨어지는 곳에 이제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의 뜰과 구별되는 남자의 뜰, 이방인의 뜰 사이에 벽을 따라서 일렬로 놋쇠로 된 나팔 모양의 헌금함을 열세 개 만들어 놓았어요. 열세 개 헌금함인데 그 중에 아홉 개는 성전세나 또 희생제물 대신 바치는 헌금을 넣는 함이고, 나머지 네 개는 성전의 수리와 장식을 위한 헌금함이에요.
요즘 말로 하면은 아홉 개는 일반 헌금, 십일조 헌금, 이런 감사헌금을 드린다면 나머지 네 개는 성전 수리 장식을 위한 일종의 건축헌금과 같은 용도로 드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헌금함이 하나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켜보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합니다. 사십삼 절에 보시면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럼 가난한 과부는 얼마나 넣었다고요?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 당시의 화폐로서 가장 작은 단위예요. 적은 액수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오늘날의 물가로 계산해도 작은 금액이에요. 가난하다라는 것, 그 다음에 최선을 다해 바친 것이 두 렙돈 한 고드란타라는 것을 볼 때 정말 가난한 그런 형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가장 적게 드렸는데 가장 많이 넣었다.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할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죠. 제자들 뿐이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면서도 이 헌금에 대한 부분들은 그렇게 마음이 아주 흔쾌하지가 않아요. 때로는 부담스럽고 때로는 이것 때문에 흔들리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러니 하나님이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온전한 성경적인 헌금, 이것을 잘 모르고 잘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들 가운데 때때로 이런 헌금, 모든 십일조와 감사헌금과 목적헌금, 이런 모든 헌금에 대해서 마치 세금이나 공과금처럼 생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말씀드린 것처럼 성전세 해서 예수님 당시에는 헌금으로 성전세로서 헌금도 드렸어요. 지금 독일 같은 경우에는 루터교회 성도들, 자신이 크리스천이라고 해서 등록한 사람들은 소득세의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 십일조와 같이 아예 국가에서 세금으로 걷어들여요. 그러니까 뭐 유럽 교회는 뭐 그런 게 없다? 아니요. 아예, 아예 세금으로 걷어들인다니까는요. 그러니까 아이고, 이 헌금이 무슨 세금이나 공과금 같은 그런 막중한 부담으로 느끼는 분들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또 우리 중에는 또 그런 마음이 있죠. 복받기 위해서 마중물처럼 예전, 예전에 이 펌프를 하기 위해서는 물이 다 빠져버리면 따로 양동이에다 물 담아놨다가 구르륵 부어가지고 꾸적꾸적 하면은 물이 올라오듯이 마중물처럼 내가 좀 이만큼 적게라도 드리면, 최선을 다해 드리면 하나님이 많은 복을 주시겠지 라고 해서 마치 요즘 주식 투자하듯이 하나님 앞에 복을 얻기 위한, 복을 받기 위한 방편으로 드린다라고도 생각해요. 한편으로는요, 일부 잘못된 그릇된 목사들이 쓰는 관행으로서 헌금을 안 하면 저주를 받는다, 벌을 받는다라고 겁을 잔뜩 주어서, 그래서 마지못해 저주받고 화를 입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헌금을 드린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꽤 있어요. 때때로는요, 체면 때문에 헌금하는 경우도 있어요. 내가 그래도 교회 중직자인데, 내가 교회를 이렇게 오래 다녔는데 그래도 이만큼은 드려야 되지 않나? 라는 체면 때문에 혹은 과시를 위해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여기 부자는 많이 넣는데, 이 부자는 많이 넣는데라는 단어를 잘 분석해 보면은 자신이 좀 많이 넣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넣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과시용으로 드렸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잘 살고 내가 이만큼 드린다 라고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보는 헌금함에다가 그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과시하기 위해서 그렇게 드렸다. 여러분은 어떤 헌금을 드리고 있습니까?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주일 예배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헌금하고 있습니까? 사실 헌금이라는 부분은 예배의 한 요소예요. 신앙생활에서도 아주 중요한 부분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릴 때 이 헌금, 봉헌 순서가 있어요. 그러니 본인은 아니든 해야 될 것이고, 그러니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때때로 이 헌금이 신앙생활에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 때때로 시험이 들기도 하고 내가 이거 제대로 하나 싶어서 죄책감이 들어서 많이 주눅이 들기도 하는 것이 헌금 문제예요. 쉬쉬하며 대충 알아서 하라, 그렇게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정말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헌금을 드리기를 원하시는지, 예수님께서는 그 공생애 사역 가운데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해야 될지에 대해 분명히 가르쳐 주신다면 그 가르침대로 헌금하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많이 적게가 아니라. 그런데 헌금의 성경적 의미, 하나님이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헌금의 의미를 우리가 사실은 잘 모르는 때가 많아요.
성경적 헌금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며 기뻐하시는 헌금은 과연 무엇일까요? 헌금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 신앙 고백으로 마땅히 드려야 하는 감사이며, 하나님의 사역을 자원하여 드리는, 동참하는, 하나님의 사역, 교회의 사업에 동참하는 방편이 바로 헌금입니다. 단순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 헌금에는 신앙 고백, 믿음의 고백, 감사의 요소, 그 다음에 우리가 함께하는 것에 대한 책임과 의무, 권리가 다 담겨져 있는 복합적인 요소가 헌금이에요. 그러니 무엇보다 먼저 헌금에 대한 것은 명령입니다. 헌금하라고 명령하셨어요. 구약성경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 절에 땅의 십분의 일, 곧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과실이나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께 성물이라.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드리는 하나님의 것이다. 마땅히 드려야 한다라고 분명하게 명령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분명하게 명령하셨어요. 헌금은 명령입니다. 명령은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헌금의 의미는 은혜에 대한 감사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요. 하나님께서 우리 일상생활에서 도와주시는 그 모든 도우심에 대한 감사, 이 감사의 의미가 헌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칠 절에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는 뜻이 무엇일까요? 그것으로 하나님께 표현하라, 이 말씀이에요. 감사의 뭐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구약에 그래서 각종 절기 때, 특별히 추수하는 맥추절기, 맥추절이나 혹은 그 모든 것을 마치는 그런 절기 때에는요, 하나님 앞에 그 처음 익은 열매나 또 걷어들인 곡식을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입니다. 왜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헌금에 대하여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이 헌금이 하나님의 명령이고 그 다음에 감사의 표현이고 또 한편으로는 그것이 그것을 통한 신앙 고백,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다면 헌금을 어떻게 사용하라고 성경은 말씀할까요? 우리가 드리는 헌금은 어떻게 사용하라고 성경은 말씀할까요? 그것은 구약시대나 신약시대 모든 것을 다 종합해보면 첫째는 교회의 운영과 교육을 위해서, 성도들의 신앙의 그런 성장을 위해서 활용하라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공간이 필요하죠. 교회당, 예배당이 필요하고 필요한 비품들이 필요하고 이것을 위해서 운영 비용이 필요합니다. 전기나 수도나 가스나 이런 필요한 운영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배드리고 교육하는 데 필요한 모든 공간과 비품과 그 비용을 쓰는데 첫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헌금은 마땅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그리고 성도들의 신앙 성장을 위한 양육, 이것에 집중되어져 있어요. 두 번째는 전도사업과 선교사역을 위해서, 곧 복음 전파를 위해서, 그래서 미자립 교회를 돕고 그 다음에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이런 것들이 교회에서 마땅히 있습니다. 교회 자체적으로는 전도 선교비를 위해서 또한 활동적으로 쓰는 이런 비용들이 필요합니다. 목요전도대, 또 발반사요법 봉사, 이런 구체적인 움직임에 필요한 비용들도 헌금에서 나가게 되어지죠. 세 번째 헌금의 용도는 구약 신약을 다 통틀어 보면 이웃과 지역과 미자립 교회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웃, 가난한 이웃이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그 지역을 위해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쓰이는 것이 헌금의 세 번째 용도예요. 구약에서도 십일조도 가난한 자, 어려운 이웃을 썼고요, 성전의 수리를 위해 썼고, 가장 중요하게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것을 위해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드리는 헌금은 목사만 다 가지고 여기 주머니에 넣고서 챙겨간다, 그런 분도 계셨어요. 아닙니다. 저는 헌금 드리면은 나중에 보고서만 받지 저는 재정부실 들어갈 일도 없고 특별한 일 아니면 가서 들어갈 일도 없어요. 저는 헌금, 제가 드리는 헌금 외에는 만지지도 못합니다. 헌금은 그러므로 성도의 의무요 특권입니다. 헌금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에 대한 그런 자발적인 감사의 반응이에요. 감사해서 드리는 것이죠.
건강한 교회를 이루어가는데 바르게 사용되도록 필요한 그런 모든 비용을 위한 것이에요. 성도는 교회 재정에 관심을 갖고 그것이 잘 투명하게 운영이 되어지는지를 살펴보아야 하는 거예요. 그럴 책임이 있어요. 뭐 내가 드렸으니 알아서 하겠지요? 아니요. 그러니 적어도 교회 회원으로 인정되어지는 그런 성도들은 공동 일 년에 한 번씩 있는 공동의회 때 그것이 어떻게 예산 대비 결산이 되어지는지, 내년도 예산이 어떻게 되는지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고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재직들은 더 나아가 이것들을 운영하는 책임자들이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알아서 적당히 쓰겠지? 아니요. 그러니 그것이 건강한 교회로서 투명하게 재정이 잘 운영되어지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석 달마다 한 번씩 하는 재직회 때 이런 재정들이 어떻게 집행되어지고 어떻게 쓰여지는지, 어떻게 그 예산대로 들어오고 있는지, 그것이 집행되는지를 잘 살펴야 될 책임과 권리가 있어요. 그런데 재직회만 되어지면 많이 안 남고 다 식사하러 가기 바빠요. 그건 책임을 감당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감사의 마음으로 신앙 고백을 담아서 그런 모든 것에 뜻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바른 헌금을 드리고 그것들이 잘 쓰여짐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 모두가 함께 유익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 되셔서 우리에게 넉넉히 주시지만 그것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청지기로서 잘 운영하고 활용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이웃사랑을 실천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헌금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의 구체적인 표현입니다. 헌금은 신앙 고백이라고 그랬어요. 믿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성경대로 합당한 헌금을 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헌금은 이런 사랑의 마음을 담는 거라고 그랬어요. 헌금함에는 우리의 사랑이 담겨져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잖아요. 여기에 우리의 마음, 사랑이 담겨져 있어야 진정한 헌금이라는 거예요. 많이 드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는 분명히 많이는 아닌데 전부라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 이 가난한 과부의 사랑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담겨져 있기에 많이 드렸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액수가 많은 게 아니라 그 마음이 많이 담겼다는 거예요. 그 사랑이 충분히 표현됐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그렇죠. 마음과 목숨과 뜻, 힘을 다해 최선을 다해 사랑으로 표현하는 것이 헌금이에요. 그러니 합당한 헌금을 드려야 됩니다. 헌금은 감사의 표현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어떤 사랑을 받거나 또 혹은 도움을 받거나 하면 표현하죠. 감사의 표현을 하잖아요. 구원의 은혜 감사하며, 택하신 은혜 감사하며, 또 함께 모여 예배드림에 감사하며, 직분 주심에 감사하며, 각종 감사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감사의 제목들을 따라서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어떤 교회는 그걸 다 항목을 나눈다고 그러는데 뭐 그럴 필요는 없지만 우리 감사의 제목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어떤 생일이나 출생, 출상, 출산이나 출생, 입학, 졸업, 취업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 혹은 이사하거나 주택헌금이 있거나 주택 구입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여 드릴 수 있는 감사의 제목들이 있죠. 십일조라는 것들은 헌금의 한 종류입니다. 소득의 십일조라고 그랬어요. 소득. 그래서 하나님 모든 소득, 모든 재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지만 그 중에 십분의 일을 대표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머지도 다 드리지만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비용으로 쓰겠습니다 라고 해서 십분의 일만 십일조로 드리는 거예요. 나머지 전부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런 약속의 말씀을 따라 드리는 십일조도 드려야 합니다. 지난번에도 십일조에 대해 말씀했지만 십일조는 율법이 아니에요. 율법시대 전인 아브라함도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렸고 야곱도 베델에서 약속한 바대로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하여 그의 삶에서 십일조를 드렸어요. 그러니 헌금은 의무요 특권입니다. 헌금을, 헌금은 자신의 전부를 다 드리는 표현이에요. 헌금은 생명을 드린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자녀들 가운데 첫 아들, 첫 아들에 대해서는 물질로서 이 아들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해서 사람을 드리지 못하니까 물질로 드렸던 거, 헌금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런 헌금에 대해서는 이미 가인과 아벨이 제물로서, 물질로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어요. 그 당시엔 돈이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헌물, 예물, 제물로 하나님 앞에 신앙을 표현했고요. 아브라함과 야곱은 십일조로 표현을 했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합당하고 바르게 헌금하는 것이 하나님 주시는 큰 복을 받아 누리는 비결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헌금할까요? 성경적인 헌금은 어떻게 하는 것이 성경적인 헌금일까요? 첫째는 믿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믿음으로. 가난한 과부에 대해서 칭찬하셨는데 이게 풍족하지 않았지만 이 여인이 이렇게 가난한 중에 자기의 소유 생활비를 전부를 드렸다라는 표현은 무엇을 칭찬한 거죠? 믿음을 칭찬한 거예요. 많이 드렸다고 양을 칭찬한 게 전혀 아닙니다. 양으로 따지면 그렇지 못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가난한 과부의 중심, 마음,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믿음을 보시고 칭찬하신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이 헌금하실 때에 분명한 사실은 그 헌금이 믿음으로 드려져야 하나님이 받으시는 헌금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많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주 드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헌금에 믿음이 담겨져 있지 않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앞서 부자들은 많이 넣었지만 주님의 칭찬받지 못했어요. 인정받지 못했어요. 그러니 믿음으로 드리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미리 준비하여 기쁨과 감사함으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하는, 준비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이 있다면 사전에 준비하는 거예요. 즉흥적으로 마지못해서 아니요. 준비하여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세 번째 요소는요, 형편대로 드리는 거예요. 여기 가난한 과부가 빚을 내어 드렸다고 그랬어요? 아니, 자신이 드릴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 꼭 기억하십시오. 믿음을 담아 드리되 여러분 형편대로 드리는 거예요. 내 삶에 큰 문제가 생기고 그것 때문에 내 신앙이 뿌리채 흔들리고 그것 때문에 덕을 세우지도 못하고 손가락질을 받는다. 그건 합당한 헌금이 아니에요. 꼭 기억하십시오. 무엇이라고요? 형편대로 최선을 다해 드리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즐겁게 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미리 준비, 믿음으로 드리고 미리 준비하고 내 형편에 맞춰 드리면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요, 이런 모든 성경적 헌금을 드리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함께 해주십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성경대로 하나님 뜻대로 헌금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사랑하시느니라. 두 번째는요, 넘치도록 채워주십니다. 잠언 삼 장 구 절 십 절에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집틀에 포도즙이 넘치리라. 넘치도록 주신다는 거예요. 더불어서 쌓을 것이 없도록 복 주신다는 풍성함을 주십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풍성하신 은혜로 영육간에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그 목적으로 드리는 게 아니죠. 복을 목적으로 드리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합당하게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 형편대로 드리면 하나님은 영육간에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시고 모든 물질에도 복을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도 평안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거예요. 고린도서 구 장 육 절, 이것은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그 잘못 생각해서 양으로 아니고요, 우리의 최선으로. 이 말씀을 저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것은 최선을 다하여 드리는 자에게는 최선의 것으로 갚아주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양적으로 많이 그걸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맺습니다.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고백이고 감사의 표현이고 자원하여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그런 의무요 특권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경적 헌금을 바르게 이해하시고 이것이 바르게 잘 믿음으로 준비하여 형편에 맞게 드림을 통하여 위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우리 공동체에는 함께 유익을 얻고 이것이 지역사회 가난한 이웃들에게 함께 흘러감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귀한 열매가 나타나야 마땅한 것입니다. 이런 헌금 생활하시기를, 그래서 주시는 영육간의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